임상시험, 많은 나라 중 어디를 선택하는 것이 좋을까요? 정답은 대한민국에 있습니다. 전세계 임상시험 시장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나라, 아시아 국가 중 가장 많은 임상시험을 수행하는 나라. 대한민국은 유수의 다국적 제약회사 CRO와 함께 세계 임상시험 강국으로 발돋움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인구는 5200만으로 인구의 50%가 수도권에 밀집하여 거주하고 있으며 국민들의 교육 수준이 높아 의료의식 수준 또한 매우 높은 나라입니다. 임상시험에 적합한 의료보험 체계를 갖추고 있는 대한민국은 건강보험을 정부 사업으로 책임지고 있어 국민건강보험 가입률이 100%에 가까우며 개인이 부담하는 치료 비용이 적어 환자가 치료에 적극적입니다. 또한 환자의 의지에 따라 종합병원 진료가 자유로운 것도 대한민국만의 장점입니다. 지리적 특성과 편리한 교통 인프라를 바탕으로 전 국민의 70%가 서울 아산병원에 2시간 이내에 방문이 가능하며 지방 아산병원과의 유기적인 네트워크를 통해 전국 어디서든 빠르게 방문할 수 있습니다. 국내 최대 규모의 진료 인프라와 독보적인 진료 실적을 보유한 서울 아산병원은 세계 최고 수준을 자랑하는 의료진의 탁월한 연구 성과를 바탕으로 암 수술 및 장기 이식 수술을 비롯해 중증 난치성 질환 분야에서도 뛰어난 역량을 펼치고 있습니다. 또한 해외 기관과 임상진료 및 연구개발 협력을 통해 세계 의학 발전의 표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서울 아산병원 임상시험센터는 최적화된 임상시험 수행 프로세스와 특성화, 전문화된 조직으로 임상시험을 수행합니다. 익명화된 수많은 진료 정보를 활용할 수 있는 아산 CRDW는 복잡한 연구 등록 조건도 빠르고 정확하게 pre-screening하는 국내 최초의 임상시험 IT 인프라이며 임상연구 관리 시스템을 구축하여 임상시험 관리의 효율을 한층 더 높였습니다. 임상연구심의위원회는 국내 최초 환자 일상 임상시험 계획서를 국문 번역 없이 심의하고 있으며 한 달에 9번의 정규 심의를 통해 신속한 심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임상시험 의뢰부터 연구 대상자 등록까지 최적화된 업무 프로세스를 도입하여 지원하고 있으며 스터디 스타트업 팀을 구성하여 임상시험 개시에 소요되는 시간을 효과적으로 단축했습니다. 그리고 연구 대상자가 응급실을 방문할 경우 자동으로 즉시 연구 담당자에게 문자 통보해 SAE에 대한 신속한 대응 체계를 구축하였습니다. 아울러 업무의 효율성과 전문성을 높이기 위해 전문화된 인력을 전면 배치했습니다. 고난도 환자 일상 임상시험을 수행할 수 있는 전담 임상연구병동과 연구 코디네이터를 비롯하여 다양한 질환에 맞춤형 임상시험을 수행할 수 있도록 조직을 구성하였습니다. 뛰어난 역량을 가진 임상약리학과와 임상시험센터의 실험실, 약국, 임상연구데이터실에서 임상시험 풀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으며 이러한 최적화된 프로세스와 전문 인력의 서비스 제공으로 국내에서 가장 많은 초기 임상시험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국제 인증을 취득한 연구 코디네이터의 임상시험 수행과 모든 임상시험에 internal audit을 점검하는 체계적인 관리 시스템, 그리고 다수의 의뢰자 audit과 국내외 규제기관의 inspection을 통해 global standard의 임상시험 수행 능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임상시험의 높은 질적 수준과 인프라, 연구 능력을 바탕으로 다국적 제약회사 및 CRO와의 파트너십 확대를 통해 글로벌 네트워크 활성화를 주도하며 주목할 만한 성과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By keeping and leading global standards in performing clinical trials, we will do our best to conduct clinical trials to the highest quality in a speedy and reliable way. We will be the best partner in the world for successful clinical development of any phase in any therapeutic area.